안녕하세요. 매일 시를 쓰는 시인 다선 김승호입니다. 오늘 2월 벌써 13일입니다. 세월이 너무 빨리 가고 있습니다. 그렇죠? 생각지도 않은 시간들입니다. 여러 가지 일들이 발생하고 일어나면서 이러한 시간들 속에 여러분 어떻게 주일은 잘 보내셨나요? 예, 주말 휴일 잘 보내시고 또 새로운 활기찬 한 주간의 월요일 첫 시작을 시작하는 날입니다. 오늘 202번째 시창작 토크 시작하겠습니다. 아침부터 좀 경황이 없었습니다. 뜬금없이 난데없이 갑작스럽게 툭 치고 들어오는 그런 인사를 받았습니다. 예, 새해가 한참 지났는데 갑자기 새해 인사를 받으면서 호탕하게 나름 사내다운 모습으로 인사를 건네오는 동료 기자의 모습에서 처음에는 좀 당혹스럽기도 하고 입장이 그랬습니다. 사실 머쓱한 관계였거든요. 근데 뭐 이제 어쨌든 딴에는 열심히 그래도 남자답게 아주 호기 있고 호방한 그런 마음으로 인사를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좋게 받았습니다. 좋게 받고, 그래 뭐 사람이 살면서 철천지 원수진 거 아닌데 그래, 좋은 마음으로 새롭게 한 해를 열어가는 것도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덕담을 건네고 헤어졌습니다. 일단은 뭐 또 다음 시간을 기약하겠지만 그 마음에 어쨌든 하나님의 위로와 사랑이 함께하기를, 그래서 평안하기를 바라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사실 월요일이라 그래서 특별하게 달라지는 건 없습니다. 예, 어제도 저는 뭐 열심히 일했고 그제도 열심히 일했습니다. 오늘 뭐 다를 건 없습니다. 오늘도 또 열심히 해야 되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날씨가 좀 꾸물꾸물하죠. 예, 꾸물꾸물한데 이제 비 소식도 살짝 있는 것 같고요. 또 아랫역 쪽에 아랫지방에 그러한 소식이 있는 것 같습니다만 어쨌든 고양시는 지금 아주 조금 대충 흐림 정도, 그런 날씨입니다. 여러분 하루의 생활 속에 하루를 시작하면서 느끼시는 어떤 감정이랄까 생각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그 중에서도 여러분들이 느끼시는 아침의 그 어떤 기분, 그러한 월요일이라는 한 주간의 시작은 어떠신지 갑자기 궁금해졌습니다. 그러한 그 사람마다 저마다 해야 할 일과 또 자기의 맡은 직분이 있기 때문에 거기에 따른 여러 가지 일들이 있겠습니다만은 그래도 시작하는 월요일은 말 그대로 시를 쓰는 그런 월요일이 <laughs> 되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갑자기 <laughs> 했습니다. 지금 사실 뭐 우리가 지금 웃을 일이 사실 거의 없죠. <laughs> 사회, 경제, 뭐 돌아가는 모든 정치, 안보, 뭐 할 거 없이 모든 게 그렇습니다. 세계의 시장도 요란하게 요동치고 있습니다. 세계도 지금 전쟁의 여파와 또 재난의 여파로 인해서 많은 힘겨움을 겪고 있습니다. 그걸로 인해서 지금 모든 부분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특별히 우리 이제 뭐 가스비, 전기비, 전기세, 뭐 이제 그 난방료가 상당히 올라갔고, 앞으로도 계속 지속적으로 올라갈 것 같다라는 불길하고 안 좋은 소식만 있습니다. 그래도 저기 어디죠? 예, 태국 <laughs> 튀니에르하고 튀니에르하고 시리아 그쪽에 구조 소식들이 날마다 그래도 전해지면서 정말 기적 같은 생존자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 생존자가 생겨남으로 인해서 환호하고 기뻐하고 슬픔을 같이 함께 나누는 온 지구촌의 모습들이 요즘 뉴스 화면에 계속 보여지고 있습니다. 어려움을 겪는다라는 거, 어려움을 칭찬하고 어려움을 위로하고 달랠 수 있는 그러한 마음의 가짐, 그것이 정말 이 사회와 우리 삶에, 인간의 삶 속에 얼마나 중요하고 가치 있고 소중한 것인가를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있는 우리 대한민국입니다. 대한민국은 항상 그래왔습니다. 어떠한 어려움과 시련에도 극복하고 이겨내는 그러한 민족성을 갖고 있다라고 저는 단호하게 장담하고 싶습니다. 하여튼 그러한 소식들, 안 좋은 소식들 뿐만 아니라 뭐 좋은 소식들도 가끔 가다가 미담 사례로 전해지는 소식들이 있습니다. 그러한 모습들에서 아직은 우리가 살만한 사회에, 아직은 우리가 살만한 세상을 그래도 묵묵히 이겨내고 지탱해 갈 수 있는 그러한 힘이, 원동력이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밤새 이제 지난 어제죠. 어제 또 우리 시인 김규하 시인님이 별세를 하셨습니다.
한국 그래도 문학의 나름대로 그 예전에 이제 문덕수 이사장님, 한국문인협회 이사장님 사모님 되시죠. 하여튼 우리나라 한국 문학의 한 획을 그었던 그러한 지성인이고 또 한국 현대시인협회 명예이사장직을 맡으시면서 그래도 가시기 전까지 끝까지 문학인으로서 문인으로서 삶을 마감하셨습니다. 고인의 위로와 명복을 빕니다. 애도합니다. 그리고 뭐 우리가 이제 일상적으로 느끼는 사실은 살아있는 사람들, 남아있는 사람들의 오늘입니다. 오늘 여러분의 삶이 어떻든, 오늘 여러분의 생각이 어떻든, 오늘을 어떻게 복되고 힘차게 살아갈 수 있느냐, 그것을 결정하는 것은 바로 자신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 자신이 되어 오늘도 여러분이 주인공이 되고 여러분의 삶의 그 주변과 이웃을 기쁘게 할 수 있는 역할을 다 하시는 여러분이 되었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도 그렇게 되기 위해서 열심히 기도하고 노력하고 열심히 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월요일이기 때문에 또 나름대로의 그 뭐 오늘의 일정이 좀 있습니다. 뭐 생각지도 않게 사실 어제도 뭐 여러 가지 일정들이 갑자기 어제 당일로 해갖고 연락이 오고 그런 부분들이 있는데, 제가 사실 최소한 3일 전에 어떠한 내용이 일정 내용에 대한 수정할 수 있을 만큼 급한 일이 주어지지 않는 이상은 항상 제게 주어진 일정에 따라서 움직이기 때문에 그 경중에 따른 그 차질, 뭐 사실 가고 싶어도 가지 못하는 그러한 상황들도 있습니다. 또 그러한 그 일로 인해서 상대방의 오해가 없었으면 하는 그러한 바람을 가져봅니다. 오늘 제가 느낄 수 있는 생각, 제가 갖고 있는 생각에 대한 글을 오늘 아침에 제가 새벽에 쓴 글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거제도의 봄입니다. 거제도의 봄, 다선 김승호. 우와 바다, 오예 구름, 산, 바다, 구름, 띄운 하늘. 거제도의 봄이 향연을 펼친다. 그리워서 그리움에 빠져서 파도처럼 밀려오는 구름에 마음을 실어 보내온 사진은 예술이었다.
거제도의 봄이 열리는 사랑이었습니다. 몸은 멀어도 마음은 늘 함께한다는 약속이었습니다. 그런 당신의 삶에 봄이 피어오르기를 기도했습니다. 언제 어디에 있든지 봄은 우리 안에 숨쉬고 있기에 우린 행복합니다. 네, 행복할 겁니다. 여기까지입니다. 네, 우리의 봄은 행복할 수밖에 없습니다. 행복해질 겁니다. 근데 봄만일까요? 아닙니다. 여름도 그렇고 가을도 그렇고 겨울도 반드시 우리의 계절은, 사계절은 묵묵히 담담히 행복한 길을 위해서, 행복한 나를 위해서 열심히 매진할 것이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행복하셔야 됩니다. 오늘 하루가 행복해야 내일도 다가오고 내일도 행복해질 수 있는 여지가 생기는 거 아닐까 생각합니다. 봄이 가까이 오는 것 같습니다. 숨소리, 새소리, 바람소리 모든 것이 또 이 가습기의 물소리까지도 제 마음에는, 제 귀에는 봄의 소리로 들려옵니다. 여러분에게도 봄의 향연이 활짝 펼쳐지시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그리고 오늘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합니다. 예, 다선 김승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